통화주권 상실, 통화스와프 결사 반대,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미국 대사관 앞에서 힘차게 구호외치며 시작하겠습니다. 무제한 통화스와프는 무제한 통화주권 상실이다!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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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2의 IMF 불러오는 대미 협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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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2의 IMF는 곧 정권 탄핵이다! 무제한 통화스와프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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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강도 미국과의 모든 협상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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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군 철거만이 자주 국방이다! 미군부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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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 폭탄과 환율 조정에 이어 국방예산 갈취까지 한국을 식민지로 여기는 날강도 미국의 약탈 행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제한 통화스와프 체결은 미국에게 모든 것을 내주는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3,500억 달러를 내주면 제2의 IMF가 터지고 무제한 통화스와프를 체결하면 미국의 달러 종속 체제로 완전히 편입돼 대한민국의 통화 주권을 송두리째 빼앗기는 것은 빌보듯 뻔한 일입니다. 대놓고 한국을 식민지로 전락시킬 무제한 통화스와프 체결을 결사 반대합니다. 날강도 미국과의 모든 대미 협상은 즉각 중단되어야 마땅합니다. 첫 번째 발언입니다. 한명희 전 민중민주당 대표의 발언부터 듣겠습니다.
지난 7월 미국이 한국에 부과하기로 한 25%의 상호관세를 15%로 낮추는 대신에 미국은 한국에 외환보유액의 84%인 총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요구했습니다. 날강도 미국의 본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줘 온 국민의 우려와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에 사인했으면 탄핵감이라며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데 왜 사인을 하냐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탄핵감 맞습니다. 지금은 3,500억 달러에 2천억 달러를 추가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외환보유고가 4,100달러이고 가용할 수 있는 돈은 200에서 300억 달러 정도입니다. 어디서 돈이 나와 3,500억 달러든 5,500억 달러든 줄 수 있겠습니까? 돈이 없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왜 줘야 합니까? 3,500억 달러면 500조 원입니다. 1조면 일자리 1만 개를 만들 수 있고 500조면 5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돈을 미국에 투자할 것이 아니라 한국에 투자한다면 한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액수입니다. 5,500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숫자의 돈을 대미 투자라는 이름으로 강탈당하느니 25% 상호관세를 부과하는 게 낫다는 경제 전문가들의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안전장치를 얘기하며 미국의 무제한 통화 스와프 체결을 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3,500억 달러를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한 번 물러서면 두 번, 세 번 물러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부는 어떻습니까? 동맹파에 놀아나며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계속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통화 스와프를 부과하자 지난 1일 사실상 한국 정부의 환율 조정 권리를 박탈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한국은행이나 정부가 시장에 개입해서 환율을 안정시키는 기능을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통화가치가 급락해도 외환시장에 달러를 투입하거나 금리를 조정해 방어하는 행위 등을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옵니다. 경제 전반에 불안정성이 증가하고 통화 방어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무제한 통화 스와프는 해결책이 아니라 더 큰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통화 주권을 상실하는 것이고 완전히 달러 체제에 종속돼 파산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무제한 통화 스와프 체결을 추진하는 것을 지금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5,500억 달러의 대미연금 투자를 무제한 통화 스와프로 대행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동맹파의 말만 들을 것이 아니라 통화 스와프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국민을 기만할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멈춰야 합니다. 날강도 미국의 경제약탈에 국민들의 반미 정서가 높아지고 있으며 날강도 미국을 규탄하고 경제 침략에 득표가 되어주는 미군을 철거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무제한 통화스와프 체결에 경제위기와 민생 파탄을 심화시키고 통화주권마저 빼앗기고 완전히 예속되는 길이 아니라 민중의 힘을 믿고 국익에 반하고 민중에 반하는 4대 매국의 길이 아닌 진정 자주의 길로 나갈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민중민주당은 민중의 이익이 국익이며 우리 민중에 반하는 제국주의 미국을 비롯한 그 어떤 것과도 끝까지 맞서 싸울 것입니다. 투쟁!
힘차게 구호치겠습니다. 통화 주권 상실하는 통화스와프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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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제한 통화스와프 체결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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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강도 미국과의 모든 협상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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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령군 미군 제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다음으로 정치경제학연구소 피닉스 김장민 박사의 발언 듣겠습니다.
네, 우리는 미국이 강요하는 불평등한 관세협상에 항의하기 위해서 여기에 미 대사관 앞에 섰습니다. 관세협상 여러분이 잘 알고 있지만 간단하게 그 5가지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에 지원하는 현금 조달하는 주체가 기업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가, 즉 국민의 세금이라는 것입니다. 유럽연합은 국가가 아니라 기업이 제공하는데 우리는 국민의 세금으로 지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국가가 책임지는 3,500억이라는 규모가 우리의 경제 규모에 비해서 너무나 엄청나다는 것입니다. 예산의 70%에 해당합니다. 일본의 경우에 5,500억 달러가 자국 외환보유고의 4분의 1에 불과하지만 우리는 80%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것을 감내할 수가 없습니다. 셋째는 우리 국가 국민의 세금으로 조달해야 되는 것이 선불 현금이라는 것입니다. 잘 모르는 국민들은 트럼프가 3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천천히 주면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악랄한 장사꾼 트럼프는 매년 1년마다 1,000억 불씩 자신의 임기 안에 3,500불을 모두 다 지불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매년 1,000억 달러를 지불한다면 우리 경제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제1의 IMF 국가 부도 사태는 이재명 대통령까지 염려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돈은 우리가 내는데 장사가 잘 되면 미국이 그 이익을 가져가고 장사가 안 되면 우리가 그 손해를 떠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돈을 내고 수익의 90%를 미국이 가져가야 한다는 것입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우리가 국가가 3,500불, 기업이 2,000억 불, 총 5,500불을 투자하고서도 우리는 그 임금, 우리 노동자가 미국에 나가서 일할 수 있는 임금조차 우리는 얻을 수 없습니다. 현대 배터리 공장에서 우리 노동자들이 쇠사슬에 끌려간 것은 트럼프가 이네는 인건비도 미국에 와서 받아가면 안 된다. 저는 미국 노동자를 고용하라는 것입니다. 미국에 기술 인력이 없다고 하자. 그러면 한국 노동자가 들어와서 기술만 가르쳐주고 다시 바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그 기술 비자를 안 내주다가 이제 마지못해 내준다고 하면서 그 비자 수수료가 1인당 얼마인지 아십니까? 1억 4천만 원입니다. 1인당 1억 4천만 원의 비자 수수료를 내고 들어와서 단 몇 달간 미국 노동자를 교육시키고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저는 미국 노동자를 고용하고 한국인은 미국에 가서 임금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관세 협상에 대해서 이재명 정권만 믿고 우리 국민들이 손을 놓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일자리를 빼앗기는 노동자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모두 다 이런 억울하고 참악한 관세 협상에 맞서서 끝까지 싸워야 될 것입니다. 투쟁!
구호치겠습니다. 통화주권 상실하는 통화스와프 결사 반대한다! 무제한 통화스와프는 무제한 통화주권 상실 결사 반대한다! 날강도 미국과의 모든 협상을 중단하라! 점령군 미군 철거하라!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인천시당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무제한 통화 스와프 체결은 곧 통화 주권 포기입니다. 경제 주권 없는 한국 경제가 미국의 노예적으로 약탈당하는 처지에 놓이게 될 것은 불보듯 뻔합니다. 과거 행적에 비춰볼 때 미국의 날강도적 요구는 1개에서 10개, 20개로 끝없이 이어질 것이라는 데 있습니다. 한국 경제를 통째로 내놓으라는 노골적인 약탈 선언인 것입니다. 외환보유고 400천억 달러인 나라에 84%에 해당하는 3,500억 달러를 내놓으라는 실현 불가능한 요구만으로도 민중들의 억장이 무너졌는데 뒤를 이어 현금 지급하라 선물을 말하더니 이제 2천억 달러 증액과 현금 제공 조건이 얹혀졌습니다. 이게 끝이겠습니까? 경제 전문가들 무제한 통화 스와프 체결 시 환율은 2,000원 이상으로 오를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취약한 한국 경제 상황에서 체결 즉시 개발도상국 수준으로 화폐 가치는 급락하고 달러 체제에 완전히 종속돼 파산하게 될 것이라는 예측을 결코 흘려듣지 말라는 경고가 넘쳐납니다. 전문 지식이 없어도 외환보유고 84%를 현금 지급이 가능하지 않을 뿐더러 현금이든 빚을 내든 지급하는 순간 제2의 IMF 이상의 감당할 수 없는 2배, 3배의 비참한 노예 계약임을 알기에 민중들은 25% 관세 기꺼이 감수하겠다. 한미동맹 필요 없다. 미군 나가라 외치며 미대사관 앞에 결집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이 지금 하는 짓은 현재 35조 국가부채 달러 약세를 유도하고 미 무역 적자 해소를 하겠다며 고율관세, 대미 투자를 강제해 자국의 경제위기, 파산 직전에 재정위기를 벗어나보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유럽, 일본은 이면 계약 등으로 다 빠져나가고 미국의 날강도짓은 한국을 집중해 변화, 압박하고 있는 것이 시간이 지날수록 드러나고 있습니다. 3,500억 달러가 한국에서 미국으로 유출되면 당장 국내 투자가 줄고 한국의 제조업은 미국으로 모두 옮겨가 한국 산업은 빈 껍데기가 될 것입니다. 3,500억 달러, 우리 돈 500조를 빌려온 대가로 미국 은행에 이자를 지급하느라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될 것이 자명하며 주요 제조업들, 삼성, 현대 등 수많은 공기업, 알짜기업들이 헐값에 팔리게 되는 상황으로 내몰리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트럼프의 한국을 통째로 삼켜 살아보겠다는 노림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3,500달러 대미 투자 압박, 관세 강제 적용에 더해 미한 간 자국 통화 가치를 경쟁적으로 조작하지 않는다는 합의로 한국 정부는 환율 방어도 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가게 될 것입니다. 1997년 IMF 시기 외환보유고가 바닥나 원달러 환율은 1,900원대까지 치솟았고 시장 전면 개방, 투자 압박 등의 구조조정의 결과 5대 시중은행이 합병되거나 해외 매각됐으며 포스코, 한국전력, 한국통신 등이 민영화됐고 노동 부문에서는 정리해고가 허용되는 양팔 깎기를 당한 바 있습니다. 한국이 얻게 되는 이익은 전무하고 손해 수준은 양팔 깎기 정도가 아니라 목줄을 스스로 뒤집어쓰고 기꺼이 끌려가주겠다는 것 아닙니까? 목줄은 계속 조여 숨통을 막을 것이며 뼈만 앙상히 나가 스스로 걸을 힘조차 없게 될 때까지 착취 약탈당하는 처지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미 경제 전문가들도 트럼프가 한국에 부과한 25% 관세는 확실히 큰 타격을 주겠지만 미국과의 협상으로 15% 관세를 내고 3,500억 달러를 동시에 내는 것보다는 타격이 덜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현금으로 3,500억 달러 내라는 그 우리 돈 500조입니다. 500조를 한국 데이터 산업에 투자하면 750조의 생산이 가능하고 500만 명 취업이 가능해져 외환위기, 금융위기, 코로나위기, 2024 내란위기를 겪으며 다 죽어가는 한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돈입니다. 희대 비상식적, 불종적 노예계약인 투자합의 방식과 연계된 통화스와프 체결 추진을 당장 중단하고 3,500억 달러 투자건을 폐기해야 합니다. 한국 경제를 말아먹고 통화주권을 내주는 무제한 통화스와프는 왜곡이고 불정이며 영원한 노예적 종속으로 가는 길입니다. 진짜 국익, 실용이 우선이라면 미군 철거와 대미 투자, 폐기만이 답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날강도 미국의 끊임없는 약탈은 주요 산업을 빼앗고 영토까지 다 빼앗은 다음에야 끝날 것입니다. 미군 철거가 자주국방이고 주권 회복이고 자립경제의 시작이라는 것, 반미 자주 없이 민주도 통일도 없다는 것이 더욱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날강도 미국, 점령군 미군을 몰아내고 참 자주와 해방의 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깁시다. 투쟁!
주한미군 철거와 함께 부르겠습니다.
일본 놈들이 쫓겨나가고 미국 놈들 들어와서 해방인 줄 알았더니 그놈이 그놈이더라. 하면서 하면서 주한미군 몰아내자. 우리는 우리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양키 군대가 저지른 반역을 어찌 입에 다 담으냐. 후손 민족의 이름으로 이제 끝장을 보리라. 하면서 하면서 주한미군 몰아내자. 이기는 우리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날강도 미국을 규탄한다!
점령군 미군 철거하라!
우리 놈들을 다 쓸어버리고 우리 통일로 가리라. 우리들은 우리 힘으로 우리 운명 개척한다. 노랑에서 노랑에서 주한미군 무너져서 우리들은 우리의 땅 주한미군 무너져. 주한미군 무너져.
구호를 치겠습니다. 통화주권 상실하는 통화스와프 결사 반대한다! 무제한 통화스와프는 무제한 통화주권 상실 결사 반대한다! 제2의 IMF 불러오는 대미 협상 중단하라! 제2의 IMF는 곧 정권 탄핵이다! 무제한 통화스와프 추진을 중단하라! 날강도 미국과의 모든 협상을 중단하라! 미군 철거만이 자주 국방이다! 미군부터 철거하라! 점령군 미군 철거하라! 이것으로 통화주권 상실, 통화스와프 결사 반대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마치겠습니다.